안녕하세요. 달빛 아래 담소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주제로 여러분과 만나려 합니다. 1,000만 원 줘도 아깝지 않을 아무나 못 듣는 최고의 인생 조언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귀중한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조언을 듣고 경험을 쌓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놓치고 살 때가 많죠. 오늘 이야기할 죽어도 못 깨닫는 세 가지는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소중한 지혜입니다. 특히 50대 이상의 분들께 꼭 필요한 내용이지만 사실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인생을 최고로 잘 살 수 있는지, 노후와 은퇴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혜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조언이 아닌 삶의 지혜와 철학이 담긴 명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오디오북을 듣는 것처럼 깊이 있는 내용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채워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죽어도 못 깨닫는 세 가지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깨달음은 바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죽어도 못 깨닫는 것은 바로 현재의 소중함입니다. 우리는 늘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느라 정작 지금 이 순간의 가치를 놓치고 삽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과 성공은 현재에 충실할 때 찾아옵니다. 이와 관련해 한 유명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마라. 그것은 이미 끝난 일이다. 미래를 마음 아파하지 마라. 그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현재에 집중하라. 그래야 그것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현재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매 순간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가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죽어도 못 깨닫는 것은 관계의 중요성입니다. 우리는 종종 성공과 부를 좇느라 정작 가장 소중한 인간관계를 소홀히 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말년에 가장 후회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이라고 합니다. 한 유명한 호스피스 간호사는 임종을 앞둔 환자들의 가장 큰 후회 중 하나로 친구들과 더 많은 연락을 하지 않은 것을 꼽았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노후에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젊었을 때부터 꾸준히 관계를 가꾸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세요. 이러한 관계들이 여러분의 노후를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죽어도 못 깨닫는 것은 자아실현의 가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회적 기준에 맞춰 살아가다 정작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한 채 인생을 마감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자신의 열정을 따르고 잠재력을 실현할 때 찾아옵니다. 미국의 저명한 심리학자 매슬로우는 음악가는 음악을 해야 하고 화가는 그림을 그려야 하며 시인은 시를 써야 한다. 그렇게 해야 그들이 궁극적으로 평화를 찾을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자아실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노후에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진정한 열정이 무엇인지 탐색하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는 죽어도 못 깨닫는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깨달음을 실제 삶에 적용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깨달음을 바탕으로 50대 이상이라면 무조건 봐야 할 인생 최고로 잘 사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째, 건강관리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부분이죠. 건강은 모든 것의 기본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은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노년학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젊었을 때부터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둘째, 재정 계획입니다. 노후의 경제적 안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젊었을 때부터 계획을 세우고 준비해야 합니다. 하지만 50대 이상이라고 해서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고 적절한 투자와 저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무를 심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20년 전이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로 좋은 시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이 말은 재정 계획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셋째, 평생 학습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움을 멈추지 마세요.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관심 있는 분야를 공부하는 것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태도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고 작은 행복을 누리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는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50대 이상이 무조건 봐야 할 인생 최고로 잘 사는 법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관련 멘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위한 다양한 정보와 팁들을 지속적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